아, 음. 잠깐만. 잠깐만요. 음.
음. 음.
안녕하세요. 미미여고예요. 미미.
오늘 손님께서 주문하신 고추 바사삭 순살입니다.
네. 얼마나 바사삭 하시길래 고추 바사삭일까요?
마블링 소스와
가브링 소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저희가 한번 먹여드릴게요.
먹어드릴게요.
먼저 목을 축여드릴게요.
네.
잠깐만요.
죽이는데.
아, <laughs> 어, 나 얼굴이 왜 저래?
아. 손님, 오.
어, 어, 잠깐 사례가 들리셨는데 괜찮으세요?
예. 아. 이야.
아, 진짜 은희 씨 손님은 역시 명불허전이네요.
진짜 시원하게 드신다. 네. 그죠. 리드미컬한 목 넘김이 없으면 제 손님이 아니죠.
음, 정말.
리드미컬하지 않다?
음.
그럼 저는 목젖을 뜯어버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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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이, 오, 오, 진정하세요.
아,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빨리 달라고 극성화. 어휴, 씨.
빨리 메인 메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은희 씨가 왜 군침을 삼키시는 거죠?
아, <laughs> 아, 아니, 네네, 입, 입술 건조해가지고.
우리 먹여드리는 거예요? 잘 알고 있죠? 아, 가운데 있는 놈으로 쿡 찍어서 마블링 소스 찍어드릴게요.
아, 오, 아. 연주씨 손님은 마블링 소스를 더 좋아하시는구나.
그런가 봐요.
네.
아,
아. <laughs> 와, 진짜 맛있게 드셨다.
와, 와, 진짜 치열이 진짜 가지런하세요.
그러니까요.
나머지 반은 고블링 소스에 찍어서.
아, 아니, 잠시만요. 제 손님이 먹고 싶다고 성화하신데 왜 자꾸만 연주씨 손님만 챙겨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너 뭐야?
바닥에 떨어진 거 먹을 수 있어요?
당연, 내가 왜 안 먹는데 뭐야?
어, 아, 아.
내 손님이 먹을 건데 뭐 상관없어. 바닥 깨끗한 거 맞죠? 저희 손님이.
네. 아.
아.
우와. 동물원인 줄 알았어요?
정말요? 아, 아, 죄송해요. 습관적으로 음, 치킨뭐 하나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알겠대요. 아. 음. 잠깐만. 잠깐만요.
이렇게 귀여운 손님인지 몰랐어요.
네. 아, 너무 앙증맞죠?
어, 눈물 날 뻔했어요. 너무 귀여워서 깨물어주고 싶어.
그러니까요. 너무 귀엽다, 진짜.
제 손님 이번엔 고블링 소스 찍어서 먹여드릴게요.
아.
아, 아, 너무 상큼하셨나 보다.
오, 그러니까요. 제 손님께서 이번에 또 치킨을 드시고 싶으시다고 하시네요.
아, <laughs> 잠깐만요.
네.
꿀떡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에요?
마블링 소스 드시네요, 이번에. 근데, 아, 저한테 기미를 요청하셨어요.
음.
지금 괜찮은지, 마블링 소스를.
아, 마블링 소스를 잡, 접해보시지 않으셨구나.
네. 네, 그래서 제가 기미 한번 해볼게요.
네.
음.
어, 손님은 되게 요란하게 드시는데 은희님 역시 깔끔하게 드시네요.
음. 네, 손님하고는 다르니까요.
진짜로.
네.
음.
음, 맛있네요.
아, 아, 저도 기미 한번 부탁한다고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저희 손님도 고불마블 다 찍어달라고.
음.
이게 인생의 진리라고 하시네요.
음.
음.
보는 자기가 못 맡기다고 지금 콜라님 먹어달래요.
음. 음.
아, 두 번째 입도 연주씨가 드시는 거예요?
왜냐면은 이 시국이라 이렇게 침이 한번 닿았으니까 그냥 제가 다 먹으라고.
네. 아. 아, 맞아. 그게 낫겠네요, 진짜. 소, 손님 배려심 진짜 깊으시다.
음.
진짜 괜찮으신 분 같아요.
아, 콜라까지? 응, 알겠어요.
아, 진짜 제대로 먹으실 줄 아시는 분이다.
고맙습니다.
아, 보셨으니까 빨리 먹고 싶으시다고. 알겠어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아.
아, 우리 손님도 한 입 더 드시겠다고.
음, 네.
아.
아. 볼이 빵빵하시네요?
우리 볼살이 좀 많아.
아.
요요.
어, 손님 거 흉청호야?
아.
아. 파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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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운.
음.
제가 <laughs> 본 손님 중에 파워 쿰석쿰석 소리를 제일 잘 내세요.
네. 그죠?
정말로. 칸초 엄지 드릴게요. 엄지척.
무도 두 개 먹여드릴게요.
와, 화끈하게 두 개를.
네. 아.
우리 재키찬 손님.
음.
오, 진짜 너무 반가워요.
음. 어.
팬이에요.
어, 약간 너 오늘 이렇게 성룡 같냐?
음.
음, 재키찬 씨 아니세요? <laughs> 너 누군지 모르지, 재키찬.
고에 찍어서?
네.
아.
아. 완전 리얼 사운드인 줄 알았어요, 진짜.
리얼 사운드 대박인데요?
어, 연주 씨 진짜 잘 드시는데요? 어머! 연주 씨 손님 진짜 잘 드시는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연주 씨가 하시는 거예요?
손님이요?
<laughs> 나, 그죠?
제가 왜?
<laughs> 아.
진짜 소리를 잘 내신다.
음. 진짜 감탄할 수밖에 없어요. 잠시만요. 질 수 없지. 저희, 아, 저희 손님이 질 수 없대요.
응.
와. 아, 손님. 영업시간 끝났다고요.
아, 은희 씨, 조금만 착하게 말해요.
아, 아.
서비스직이잖아요. 은희 씨가 참아요.
나 이제 더 이상 먹일 생각 못하겠어.
아니요.
네, 이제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이야. 어, 쏘 바삭. 음. 와. 음. 잠깐만. 잠깐만요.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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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ly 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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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xy me.